안녕하세요, 김평화로입니다. 그럼 긴 말 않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바우처 사업은 취약계층의 냉방, 난방 이용에 필요한 에너지를 구입할 수 있는 이용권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수급자는 전기, 도시가스, 지역 난방 고지서에서 자동 차감 받거나 국민행복카드를 통해 원하는 에너지원을 자유롭게 결제하는 방식 중 하나를 선택하여 지원받을 수 있는 사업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올해부터 이상기후에 대응해 수급자 상황에 따라 에너지 바우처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여름과 겨울로 구분된 지원금을 통합하여 25년 7월 1일부터 전체 지원금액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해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찾아가는 에너지 복지 서비스를 4만 7천 가구까지 확대해 에너지 바우처를 사용하지 않는 가구가 없도록 대폭 개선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중 하나를 수급받으면서 주민등록표 등본상 세대원 중 65세 이상 노인, 7세 이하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등이 포함되어 있거나 한부모 가족, 소년 소녀 가정에 해당하는 경우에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세대원 모두가 보장시설 수급자일 경우 지원에서 제외되며 긴급복지지원법에 따른 연료비, 연탄 쿠폰을 발급받은 경우 동절기 에너지바우처와 중복 지원이 불가합니다. 지원금액은 세대 평균 36.7만원이며 4인 이상 세대 70만 1,300원, 3인 세대 53만 2,700원, 1인 세대 29만 5,200원과 같이 세대원 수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 구체적으로 사용 방법을 살펴보면 에너지 바우처는 국민행복카드를 발급받아 직접 에너지를 구입하는 방식과 요금 고지서에서 에너지 비용을 자동으로 차감하는 요금 차감 방식 중 하나를 택하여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실무카드 방식은 전기, 도시가스, 등유, LPG 등 필요한 에너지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으나 요금 차감 방식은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중 한 개의 에너지원만 선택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신청 방법, 신청하는 방법은 주민등록표 등본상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여 에너지 이용권 발급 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하면 되는데, 행정복지센터에 직접 방문하는 게 어려울 경우 주민등록표 등본상의 세대원 또는 친족 등의 대리신청, 대상자 동의하에 지자체 공무원의 직권신청, 복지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온라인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지난해 지원받은 가구 중 주소, 세대원 등 정보 변경이 없을 경우 자동갱신 처리가 되므로 별도로 신청하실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신청기간은 25년 6월 9일 월요일부터 12월 31일 수요일까지라고 하니까요. 지원 대상에 해당되신다면 한 분도 빠짐없이 신청하셔서 에너지 바우처 혜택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에너지 바우처 콜센터 1600-3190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실용적인 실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길 약속드리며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 공유.